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한샘 코타 소파는 적당한 크기와 예쁜 색상으로 집안 분위기를 살려줍니다. 튼튼하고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배송 서비스도 훌륭해 믿음이 갑니다. 4위입니다. 삼익가구 크루즈 USB 3인용 전동 리클라이너 소파는 넉넉한 공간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자동 리클라이너와 USB 포트로 영화 감상이나 휴식 시 더욱 유용하며 아이보리 색상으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삼익가구 아르더 프리미엄 소파는 천연소가죽으로 제작되어 편안함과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청소가 용이하며 디자인과 쿠션감 모두 만족스럽습니다. 2위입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편안한 착석감이 매력적인 천연 가죽 소파입니다. 빈티지한 감성과 함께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관리가 쉬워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우러지는 스타일로 집에서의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1위입니다. 삼익가구 에클레르 프리미엄 3인용 가죽 소파는 세련된 아이보리 색상으로 설치도 빠르고 친절한 서비스가 인상적입니다. 편안한 착석감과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대단히 만족스럽습니다.